자, 오늘은 페어링 와사비 얘기를 할 겁니다. 와사비라고 하기보다는 겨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긴 할 텐데요. 어쨌든 간 제품명이 와사비이기 때문에 그냥 와사비라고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어링 와사비라고 하면, 이렇게 페어링이라고 하면 이 푸드 페어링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음식의 조합을 맞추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이 와사비로 뭔가 조합을 맞추나 봐요. 예, 그런 얘기들입니다. 자, 오늘 이런 이야기 드릴 거고요. 저는 요즘소비트렌드 2025의 저자 노준영입니다. 10년간 마케팅과 트렌드 강의를 해오고 있고요. 이북 포함 6권의 책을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자, 페어링 와사비라고 해서 보니까요, 지금 오뚜기가 내놨어요. 오뚜기가 내놨는데 지금 고기 단짝이라고 해서 바질 와사비를 내놨고요. 청귤 와사비는 회 단짝이래요. 근데 이거는 뭐 그 제품 설명을 보니까 냉소바 같은데 먹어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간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런 건데 제가 하필이면 이 제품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 거는 이런 제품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페어링과 연관되어 있는 소스류 제품이나 아니면 기타 페어링이 가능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또 이런 제품들이 SNS를 타고 이런 조합이 좋다더라 라는 얘기들이 나오면 또 이렇게 구매를 하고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페어링이라는 단어, 특히나 푸드 페어링에 대한 소스나 이런 제품들이 상당히 좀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오뚜기가 그런 트렌드를 봐서 하나 뭔가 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페어링과 조합 찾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어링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이 같이 먹을 것, 그리고 같이 뭔가 일을 하면 좀 더 시너지가 나는 것들을 좀 찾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조합 찾기다, 요 단어하고 필연적으로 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사실 모디슈머예요. 모디슈머인데 이 모디슈머가 뭐냐면 modify와 consumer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창조하는 소비자예요. 우리 모디슈머를 어디서 찾을 수 있었냐면 쉬워요. 조금만 돌아가시면 되는데 어디냐면 짜파구리예요. 짜파구리. 짜파게티하고 너구리를 맘대로 섞어서 먹었죠. 그게 모디슈머예요. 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카구리 뭐 이런 제품들도 있었죠. 다 모디슈머예요. 원래는 그렇게 먹는 거 아니었는데 섞어서 먹잖아요. 예, 이런 것들인데 여기서 알 수 있는 우리 모디슈머의 특성은 각자의 방식대로 무언가를 조합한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정석의 방식을 조금 벗어나서 뭔가 재밌는 것들을 좀 추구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근데 이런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뭔가 조합 안에 우리 제품이 들어가면 어때요? 예, 우리 제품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런 게 SNS 친화력 좋을까요? 나쁠까요? 너무 좋아요. 재밌잖아요. 그리고 해보고 싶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SNS 친화력이 좋아요. 바이럴이 잘 돼요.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식품회사들이 아이디어를 얻어서 출시한 제품도 많고요. 그리고 SNS에 바이럴되면서 팔려나간 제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디슈머라는 건 뉴미디어를 바탕으로 하는 상당히 좋은 움직임이에요. 방금도 말씀을 드렸지만 뭔가 소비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예, 재밌고요. 사람들이 반응하고요. 그리고 그 제품은 당연히 소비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try 해보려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모디슈머라는 개념 정말 생각을 하셔야 되고, 페어링 와사비는 딱 그거잖아요. 내가 새롭게 좀 더 뭔가 올려서 먹어보고 조합을 만들어보고 딱 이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렇게 오뚜기가 또 출시를 했고 기타 제품들이 좀 사랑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취향 소비예요. 아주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와사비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매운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저는 성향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 취향은 아니라고 봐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저는 삼겹살 드실 때 이 와사비랑 같이 페어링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실제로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별로 안 좋아해요. 무슨 얘기냐면요, 각자 소비하는 방식이 달라요. 삼겹살 하나를 놓고도 어떤 분은 이렇게 와사비 페어링을 하시지만 저는 그냥 소금이나 아니면 쌈장이 제일 좋습니다. 그 이상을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그거 외에도 뭐 예를 들면 제주도 가면 멜젓을 드시고요. 그렇죠? 굉장히 다양한 취향이 존재하잖아요. 그런 취향 중에서 우리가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하는 제품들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이유는 취향 소비라는 게 트렌드이기 때문이에요. 각자 취향에 따라서 각자 생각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소비를 하고 있고요. 그런 소비가 이상하지 않은 시대예요. 즉 와사비를 페어링해서 삼겹살 드신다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상한 일도 아닌데 예전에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너 왜 그렇게 먹어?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우리 사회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주변 어때요? 아니 그럴 수 있는 거죠. 각자 입맛이 다른데요. 그렇죠? 예. 너무나 당연히 그래야 했던 사실들이 과거에는 그러지 못했는데 지금은 그럴 수 있어요. 예. 이렇게 각자의 취향을 인정을 받고 있고요. 이 취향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취향 소비에 대한 부분들은 반드시 생각을 하시고 여러 가지 취향 중에서 시장성 있는 소비를 선별해내시거나 소비자들의 반응을 지켜보는 것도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바질 와사비와 청귤 와사비, 이 오뚜기의 페어링 와사비 제품으로 두 가지 얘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이 제품을 이야기하는 모든 방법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상당히 유력한 방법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두 가지 꼭 정리해 보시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